보자. 12번 보면요. 자, 이 2차 방정식의 다음 조건 만족합니다. A, B, C는 한 자리 자연수래요. 한 자리 자연수인데 다음 2차 방정식 두근 알파 베타가 알파는 지금 1보다 크고 2보다 작고 베타가 지금 5보다 크고 6보다 작대. 우리 일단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너 두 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어떻게 되겠니? 알파는 1보다 크고 2보다 작아. 베타는 5보다 크고 6보다 작아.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라는 건 작은 것끼리 더한 것보다는 크겠죠? 6보다는 클 거고요. 큰 것끼리 더한 것보다는 작겠지. 8보다는 작겠죠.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. 자, 우리 이 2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 어떻게 돼요? 두 근의 합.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지금 a분의 b 되시는 거죠. A분의 b 되는데 네가 지금 a분의 b의 범위가 어때요? 6보다 크고 8보다 작다라는 거야. 근데 우리 가조건을 봐봐. 가조건을 보시면 ABC가 한 자리 자연수래. AB가 자연수래요. 그럼 a분의 b도 지금 요 사이에서 자연수가 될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a분의 b가 될 수 있는 건 뭐다? A분의 b, AB가 한 자리 자연수인데, 자, A가 2만 돼도 어떠니? A가 2만 돼도. A가 2만 돼도 B가 아무리 커봐야 한 자리 자연수 B가 9면은 2분의 9 되면은 이거 어때요? 4.5죠? 이 범위 안에 들어가 안 들어가? 안 들어가. 그래서 A는 2일 수가 없다는 소리야. 그럼 A는 1이고 A가 1이면 너 요 사이에 그럼 이거 A분의 B 자체가 1분의 얼마니까 이거 자연수 되죠. 그럼 B는 뭐일 수밖에 없어? A분의 B 자체가 자연수니까 B가 7이 될 수밖에 없다는 소리입니다. 자, A는 1, B는 7 찾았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근의 곱 가시는 겁니다. 두 근의 곱. 자, 두 근의 곱. 알파, 베타는요. 알파, 베타는 작은 것끼리 곱한 것보다는 크겠지. 5보다는 크고요. 자, 큰 거 곱한 거 6이 12, 12보다는 작겠죠. 근데 우리 마찬가지로 이 방정식의 두 근의 곱 하면 A분의 C죠. A분의 C 하면 A분의 3C 되는 거야. A분의 3C인데 A가 1이지. A가 1이니까 그냥 3C 되는 거죠. 이 3C의 범위가 5보다 크고 12보다 작다는 겁니다. 그럼 C의 범위가 어때요? C의 범위가 3분의 5보다 크고 지금 3분의 10이니까 4보다 작다는 거죠. 그럼 C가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? C가 될 수 있는 게. C가 될 수 있는 게 지금 2.23, 2, 3이란 소리입니다. 2, 3이란 소리야. 근데 여기서 C가 2일 때 한번 생각해 볼까? C가 2일 때? C가 2일 때 한번 생각해 봐요. C가 2면은 지금 A1, B7, C가 2니까 어떻게 되겠어? 방정식이 x제곱, B가 7이니까 마이너스 7x, C가 2라면 3C니까 플러스 6 되겠죠? 플러스 6은 0. 그래서 1, 6에 마마 되죠? 그래서 X는 뭐 또는 뭐? X는 1 또는 6이라는 거야. 근데 우리 봐봐. 우리 지금 주어진 조건이, 나 조건이 알파는 1보다 크고 2보다 작대요.
베타는 5보다 크고 6보다 작대요. 근데 우리 알파 베타가 x가 1 또는 6이 나오면 지금 범위에 만족을 합니까? 안 합니까? 범위 만족을 안 하죠? 그래서 c는 2면은 된다, 안 된다? C는 2면은 안 된다는 거야. 그럼 c는 뭐일 수밖에 없다? C가 3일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우리는 a 더하기 2b 더하기 3c, a가 1, b가 7, c가 3이니까 a 더하기 2b 더하기 3c 하면 되겠죠? 계산해보세요.